이건 뭐예요? 뭐 같아요?
그러게.
밤에 운동해.
밤에 가는 거야?
응.
전등불이야 저건 다 뭐야?
응, 응, 응.
아휴,
등불이야, 등불.
등불이 저래.
하나, 둘, 셋. 할머니 뭐 세네?
뭘 세?
할머니 뭐예요?
뭘 세?
응, 걷기 연습한다.
아이고야, 걸음걸음 걸 세가면서 걸어?
엄마도 그랬잖아. 요 짝에서 저 짝까지 갔다 오면 한 번.
응, 그런 거 있었지.
응. 또 저 짝에서 요 짝까지 갔다 오면 두 번.
동맹이 놓고서
응, 그치. 동맹이 놓고서. 엄마도 그랬지.
50번씩 걸어.
에고 힘들다.
근데가 이게 다치기 전이지.
그때 다치기 전이었나?
아이, 그래, 다치기 전이지. 예.
할머니, 요 짝에서 저 짝까지 몇 번 갔다 올 거예요?
몇 번, 뭐, 한 번 갔다 오면 하나 놓고, 또 한 번 갔다 오면 하나 놓고, 그래, 세었지.
음, 음.
잊어버리니까.
응, 어제는 4번 했으니까 오늘은 5번 갔다 오는 게 목표다. 이 사람은 5번 갔다 오는 게 여기가 멀잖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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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보니까 그렇지.
엄마는 50번 했어요?
50번 돼서 동네 하나 놓고 둘 놓고 갔다 오는 데마다 한 번씩.
동맹이? 지금 센터에서는?
센터에서는 그냥 밀고서 걷는 건 뭐 누가 그냥 치워보나.
쉬지 않고 그냥 밀고 다녀?
그래.
음.